네, 안녕하세요. 이 rankmath의 Setup Wizard 이거 설정하는 방법 그 댓글에 남겨주셔서 제가 이 영상을 안 찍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설정하는 방법이 간단하니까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걸 누르고 어, start wizard를 하기 전에 만약에 처음에 rankmath를 설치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allinoneseo나 yoast 에스이오를 사용하고 계실 경우에 어, 팝업창이 뜹니다. 그 내가 이미 yoast 에스이오를 설정을 해놨으면 rankmath 쪽으로 정보를 이-, 이양할 것인가. 그래서 그 버튼을 누르고, 어, rankmath를 시작을 하시면 이 화면이 같이 떠요. 그래서 그 정보들이 그대로 옵니다. 그래서 뭐 필요한 부분은 그대로 쓰시고 뭐 부분 수정하시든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간단하니까 이제 시작해 볼게요. 이게 누르시고 제가 번역을 한 겁니다. 이거는 번역을 한 거고 내가 해당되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되겠죠. Personal blog나 other personal website 뭐 요 정도로 클릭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로고 파일은 이건 무조건 등록하시면 좋아요. 여기 그 사이즈가 나오죠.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어, 가끔 우리가 놓치는 부분들이나 어떤 특정 페이지에서 뭐 오지라든지 다른 데에서 이제 특정 이미지를 긁어간다든지 했을 때 이 대표 이미지를 긁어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런 걸 설정하지 않았, 않으면은 뭐 이미지가 뭐 기본 이미지로 간다거나 뭐 내가 원하지 않는 이미지로 간다거나 어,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표시돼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대표 이미지 로고는 하시면 좋은 거고 당연히. 그 다음에 이거는 어, 페이스북, 그 다음에 추천 사이즈가 나오죠. 그래서 당연히 이것도 이미지 등록을 하시면 좋겠죠. 본인의 그 사이트 성격에 맞게. 자, 이건 어려운 부분 아니니까 다 넘어가고요. 이 Search Console 부분은 그 말씀드렸었는데, 어, 제가 이 켜놨거든요. 여기로 들어오셔서 Search Console을 검색하시면 돼요. 키워드를 구글에다가. 그래서, 어, 해당 이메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가입을 할 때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영상이 어딨냐면 이 워드프레스강좌 사이트맵 제출편에서 제가 여기 댓글을 적어놨어요. 십 분 오십육 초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눌러볼게요. 그래서 도메인 신규 유알엘 접두어. 그래서 이 부분을 학습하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어, 어떻게 등록하는지에 대해서, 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Search Console을 하시고 나면 이 get, get authorization이라고 불러야 되나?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그 자기 코드가 나와요. 자기 코드가 나와서 그걸 그대로 복사해서 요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밑에서 어, 해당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만약에 이 설명으로 하는데 잘 어렵다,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어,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어, 그래서 요건 요렇게 넘어가고요. 어, 사이트 맵 부분, 맵 부분은 이대로 하시면 돼요. on, on, 다 체크, 체크, 체크. 그러면 이제 내가 사이트 맵을 이제 서, 서치 콘솔에다가 또 제출을 하겠죠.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나 빙이나 이런 데다 다 제출할 거니까. 그래서 다 on으로 하시고 글, 페이지, 카테고리 다 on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넘어가고 이 부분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뭐 모르셔도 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알면 좋지만 뭐 그 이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빨리 넘어가기 위해서 그냥 설명을 빨리빨리 드릴게요. 그럼 이제 끝마쳤어요. 끝마쳤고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점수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Setup Advanced Option이라고 있는데 이걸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번에 어, 사공사 모니터, 이거 뭐 그 오류 페이지에 대한 이제 반환값이고 redirection 같은 경우도 어, 예를 들면 막 그 약간 반불법 사이트 같은 데들 있잖아요. 불법 사이트나 그 사이트를 이렇게 접속을 하면 갑자기 도메인이 다른 데로 막 이동이 돼요. 그런 걸 redirection이라고 하는데 보통 구글에서는 이걸 되게 안 좋아해요. 그리고 구글 애드워즈라는 이제 유료 광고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redirection을 할 경우에는 그 아주 치명적인 그 얘네들이 제재를 가해서 아예 광고를 못하게 그 구글 애드워즈 계정을 아예 사용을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이걸 왜냐, 악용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일반 사이트로 돌렸는데 클릭을 했더니 뭐 불법 웹툰 사이트로 간다든지 뭐 불법 뭐 다른 뭐 성인 사이트로 간다든지 뭐 도박 사이트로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redirection 부분은 구글에서 상당히 제재가 아주 심하다. 이, 이 부분을 설명드리고요. 우리가 이거를 사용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Redirection. 그래서 off off 그대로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rich snippet은 당연히 on을 하셔야 돼요. Rich snippet은 당연히 on, on을 하시고 이전 영상들을 쫙 보셨다면 rich snippet이 어떤 건지 대충 아실 거예요. 어, 다양한 부가 기능 부분들에 대한 통칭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상당히 좋은 기능들을 제공해주는 그 통칭된 어떤 그 통합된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저는 이걸 리뷰를 해놨어요. 리뷰. 그 별점 부분 때문에 전 리뷰를 해놨고 이 리뷰로 해놨다라는 의미가 뭔지 이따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끝났어요. 자, 그러면 리뷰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글로 오시면 우리가 하단으로 내리면 이제 rankmath 설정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 rich snippet이 있어요. 이걸 눌러볼게요. 누르면 제가 이 별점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올려놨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 내가 뭐 오 점 뭐 이런 식으로 누르면 이제 별 다섯 개가 찍히고 막 이런 설명을 드리는 영상 에스이오 편을 했어요. 근데 이제 Rank Math는 더 많은 그 배려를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북을 눌러. 북을 누르면 shortcode 나오고 별점처럼 이런 기능들을 줘요. Add new 누를 수 있고. 그래서 뭐 편집자, 책 제목 이런 것들. 그러니까 자, 본인이 만약에 해당이 된다라는 부분이 있을 것 같으면 그 포스트 성격에 따라서 어, 이 rich snippet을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넣으시면 좋아요. Rich snippet을 넣으면 에스이오에 상당히 좋은 영향력을 끼칩니다. 검색 결과에도 더 다양한 정보를 구글 로봇이 판단을 했을 때 그 포스트가 그, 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하면은 검색 결과에 더 많은 노출을 해주기 때문에 rich snippet은 어, 하시면 좋아요. 어, rich snippet 구글에다 검색을 하시면은 설명이 나오긴 하는데 아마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해가 좀 어려웠거든요. 그냥 좋은 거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제가 원래 이백 가지 이 에스이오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많아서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그래서 좀 추출을 해서 중요한 부분을 설명을 하고, 이 이백 가, 이백십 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해외에 있는 블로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글에다 적었는데 설명을 위해서. 그래서 요거를 제가 좀 정리를 하면은 요 영상편을 찍어 드리, 찍어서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효과는 뭐냐면, 이거를 보고 나면 아, 에스이오 최적화, 그 다음에 점수, 상위 노출에 관련된 로봇이 판단할 때 이백십 가지 요소를 뭐를 보는지, 그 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용어나 기능, 설명 이런 것들을 이제 대충 감이 다 와요. 그래서 이거 한 번만 하고 나면, 어, 본인이 이제 다른 뭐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뭐 구글의 에스이오 최적화에 관련된 블로그 글들이나 이제 그런 정보들을 보실 때 이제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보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이제 업그레이드판, 결과적으로는 수익을 위한 거잖아요. 노출을 많이 시키고 상위 노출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 키워드 연관 검색어에 대한 키워드 방법들이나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어, 앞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무료 테마, 그 다음에 테마의 뼈대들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또 계속 말씀드려 볼게요. 자, 자주 영상을 찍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요즘에 조금 저도 본업이 좀 바빠가지고 좀 정신이 없습니다. 저 컴퓨터 관련 일인데 이게 한번 잡으면 <laughs> 컴퓨터 일이 좀 많아서 어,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뭐 궁금한 점 뭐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최, 최대한 해결하실 수 있도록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